사랑합니다. 노짱!
노무현의 가장 오래된 지지자이자 정치적 동지인 명계남은 서거 후에도 봉하마을을 지키는 이유가 있다는데,
엊그제 묘역에서 만난 한 참배객께서 저더러 아니 명계남 씨, 당신은 고향도 아닌 여기로 이사와서 매일 뭘 하고 있어? 제 입에서 불쑥 나온 대답은 대통령께서 언제 불쑥 일어나실지 몰라서 기다리고 있어요. 대통령님, 지낼만 하신가요? 우리 생각은 하시나요? 언제나 지금도 님은 부족한 제게 삶의 기준이며 지표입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다시 시간이 쌓이고 세월은 쉼없이 오가겠지요. 20년, 30년이 지나고 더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도 당신은 내 가장 찬란한 시절로 남을 것입니다. 그때도 저는 말할 것입니다. 당신의 국민이어서 정말 행복했노라고요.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서 묘역 경비 낮을 치면은 능참봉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